윤태영! 윤태영! 윤태영!
안녕하세요, 윤태영입니다.
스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건강은 어떠세요?
지금은 뭐 괜찮아. 휠체어 탈 정도는 아니고.
아, 네네. 휠체어 타시면 제가 뒤에서 밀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쳐. 사이춤 한번.
더러운 거야, 더러운 거야.
아, 더러워, 씨.
예, 아니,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한 사람 분량이야?
예, 예, 맞습니다.
이게 한 사람 분량이라고?
예, 예. 그래, 다 와, 빨리.
응? 근래에 먹어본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음.
<laughs>
아.
어우야! 야, 반갑다. 좋은 아침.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끓일 라면 뭐야?
선생님,
어.
오뚜기 쇠고기 미역국 라면입니다.
이야, 오뚜기에서는 연락이 없나?
연락이 없습니다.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예. 자, 그럼 오늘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한번 맛있게 한번 끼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예! 오늘 게스트는요, 제가 형님하고 인연된 지 한 벌써 십몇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진짜 사나이다라는 느낌을 참 어렸을 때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정말 존경하는 형인데 오늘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 좀 뭉클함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앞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배우 윤태영 선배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윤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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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잘 지냈어?
네, 형님.
원래 하던 대로 해.
아니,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겁니다, 형님.
뭐 현만이도 키우고 뭐 동석형도 키워주고 나도 좀 키워줘.
드디어 형님 차례가 됐습니다.
아, 그래?
예, 예. 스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손하게 있다가 하겠습니다. 예.
실례 안 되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태영입니다. 버거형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저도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옛날부터 봤고 호준이가 나와달라고 했을 때 어, 흔쾌히 나오고 싶었습니다.
윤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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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진짜 태영 형이 진짜 제가 아는 연예계 선배님들 중에서 진짜 사나이세요. 형님 안에서 동생 된 분들은 진짜 끝까지 좀 책임지시고 좀 챙기시는 분이세요. 그래갖고 오늘 이렇게 형님을 어렵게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진짜.
괜찮아. 출연료만 주면 되지 뭐.
출연료요, 형님?
응.
얼, 얼마 드려야 돼요, 형님?
아니, 뭐 받아. 또, 또 진지하게 받아. 이렇게 현만이랑 할 때처럼 해.
어떤? 아, 그래도 되겠습니까, 형님?
그럼 그럼.
예.
어.
진짜 형 약속드리는데 진짜 스타 만들어 드릴게요.
어. 아, 그래?
예.
알았어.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어, <laughs> 알았어.
진짜로. 예.
라면은 형 가끔 드시나요, 그래도?
라면은 일 년에 한 열 번?
진짜요?
어. 잘 안 먹어.
아, 몸 관리 때문에. 몸 관리 때문에요?
뭐 운동하고 이러다 보니까 염분도 많고 이래서 좀 안 먹으려고 하는 편이지.
음. 어, 원래 아이스하키 하시잖아요.
아이스하키도 했었지. 뭐 라크로스도 했었고, 미식축구도 했었고.
네. 미식축구도 하셨다고요?
어.
그때 다치신 데도 많으시겠어요, 그럼?
많지. 뭐 허리도 나가고 뭐 턱도 부러지고 이런 데 다 멍이고.
좀 건강은 어떠세요?
지금은 뭐 괜찮아.
네.
휠체어 탈 정도는 아니고.
아, 네네.
음.
제가 나중에 형님 휠체어 타시면 제가 뒤에서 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와이프도 있는데 왜 네가 밀어.
못 아, 야, 그래도 형님.
어, 어,
오늘 여기 라면에 형님 미역을 좀 더 추가해서 넣고요.
어. 어. 음.
소고기 등심이랑 여기 좀 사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거 넣어서 맛있게 한번 끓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해줘. 어.
네, 형님 혹시 이런 것도 가능하실까요?
뭐.
형 라면 한 박스 하면 끼리죠 이거 가능하실까요?
아, 그럼 내가 끼리죠? 하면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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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laughs> 형님 요즘 사업도 하시지 않아요?
우리는 원래 사업을 많이 했지, 여러 가지를.
네네.
다 잘 되고 먹고 살만해.
어, 필요한 건 없어요? 형님 뭐 도와드릴 거
없어, 없어, 없어. 너랑 안 엮이면 되지, 뭐.
아. <laughs>
야, 이걸 한 번에 다 끓이는 거야?
네.
이거 한 번에 끓이면 불잖아.
아, 제가 안 불게 적절하게 잘 또, 예.
아, 진짜? 나 꼬들한 거 좋아하는데.
제가 완전 꼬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저, 저는 사실 너무 고마웠던 게 있어요. 예전에 외국에 예능 촬영하러 갔을 때 형이 날 너무 이뻐해 줬는데 내가 참 잘 못했던 것 같아.
<laughs>
참 그래서 참 죄송하고 고마운 마음이 크지.
아니야.
근데 형님,
그때 가서 막 싸이 춤추고 막 그랬어.
예, 맞습니다.
예.
배고플 때. 요즘 안 추더라고. 한번 쳐. 싸이 춤 한번.
더러운 거야, 더러운 거야.
아, 더러워, 씨.
예, 아니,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형님 지금 뭐 드라마 뭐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칠인의 부활이라고 삼월 말 방송, 첫 방송?
네. 아, 진짜요? 어디서요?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요?
김순옥 작가님.
그,
아내의 유혹, 왔다 장보리, 펜트하우스, 뭐 황후의 품격.
음. 어떤 역할로 나오세요, 형님은?
나 건달.
완전 악역이세요, 그럼?
아니야, 나, 내가 제일 착해, 거기서.
건달인데 착하다고요?
제일 착해, 그, 그 드라마에서.
그럼 형님, 그 지금 드라마 에스비에스에서 저녁 열 시에 어.
전, 저녁 열 시. 어. 그 전에 이게 먼저 나가?
딴 사람들 있잖아, 찍어놓은 것들 다 뒤로 밀어.
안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형이 먼저 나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십팔 일 날 나갈 수 있도록 내가 세팅해 알았지?
아니야, 아니야.
윤태영! 윤태영!
어렵다, 이게. 어.
촬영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형님.
아, 그래, 그래.
예, 예.
끝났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아, 거의 끝났어.
예, 그래서
아. 야, 날로 먹는구나, 그냥.
예, 예. 형님, 그리고 여기 이분이 압구정에서 그 하이엔드 맞춤 정장 하시는데 형님 오셔서 형님 그 선물로 정장 한번 해드리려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아. 아, 진짜요?
네. 네, 효중에 별도로 좀 부탁을 해서.
예, 예. 제가 부탁해서 그래서 형님 하여튼 좀
아. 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진짜
네, 꼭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붕어빵 같은 거 좋아하시나요, 형님?
안 좋아해요.
붕어빵 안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해요.
애기들은요? 좋아하세요? 좋아하나요?
애기들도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어, 왜, 왜?
아, 저쪽에 이십사 케이 저기 제빵 사업 하는 아, 아, 우울해 있다 지금.
아, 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아, 좋아해, 좋아해.
아, 이십사 케이 저기 대표님 후에.
아, 아, 예. 아, 붕어빵 너무 좋아합니다. 예.
댁으로, 댁으로 제가 한 트럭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매일 먹겠습니다.
예, 예, 예.
버리셔도 됩니다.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계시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 예, 아, 아, 아.
붕어빵 사랑합니다. 야, 밖에서 먹는 이 맛이 있지, 또. 와.
형님 오신다고 역대 재료 제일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 돈 많이 썼구나.
예.
야, 근데 맛있어 보인다.
야외에서 사실, 예, 예, 이런 먹어볼 일이 흔하지 않아.
야외에서, 그지? 어. 배 위에서 먹거나 막 이러면.
그쵸. 흔한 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다들 오시면 좋아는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좋아, 좋아.
예.
너무 좋아.
쭉 넣으시면 됩니다.
아, 넣으면 된다고, 이렇게? 안 튀어?
네.
와. 야, 운치가 있네.
<laughs> 자, 이거 야, 빨리 도와줘.
오, 진짜. 아.
그러니까.
예, 제가 할게요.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형님 손 튀어요.
이 정도 가지고. 이게 한 사람 분량이야?
네, 맞습니다.
예,
이게 한 사람 분량이라고?
예, 예.
야, 맛은 있겠다, 진짜.
아, 맛있습니다. 그래, 다 와, 빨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음.
오, 야, 꼬들꼬들하고 맛있는데?
어, 괜찮다. 음. 주변에도 김치 먹어요.
아,
음, 맛있다.
다음에 한 번 더 불러줘.
네. 아, 형님, 네. 한 번 더 모셔도 될까요, 형님?
그럼, 그럼. 전화번호 있잖아.
네, 있죠, 형님. 당연히 있죠, 형님.
응. 응? 국물 더 먹어야겠다. 아, 야, 이 정도면 농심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형님, 맛있게 드시니까 제가 진짜 기분 좋네요. 아우.
음, 근래 먹어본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
아, 진짜 형님?
음.
<laughs>
왜냐면 집에서는 뭐 이렇게 미역 넣고 이렇게 먹지 않잖아, 잘. 라면 먹을 때.
아유.
야, 나 내일 촬영인데 얼굴 막 이렇게.
내일 또 촬영이세요, 드라마?
음, 촬영. 아,
야, 이 라면이 미역국이랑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맛있다. 형, 근데 오늘 식사 중에 죄송한데 그거 되게 여쭤보고 싶었어요. 형 카톡 어떻게 하다가 프로필을 봤는데 내가 나를 너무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문구가 나도 약간 그랬던 것 같아 막 이런 공감대를 쌓더라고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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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님도 왜- 어떻게 하다 그 글귀가 생각나신 거예요?
뭐 세월을 이렇게 막 살다 보니까 열심히 해야 된다는 막 그런 거에만 빠져 살고 나를 너무 학대하면서 사는 거야.
네.
다른 사람들 만나면 밥값 막 엄청 내잖아. 너도 스타일이 약간 친구들 후배들 만나면 아야 내가 낼게.
네.
근데 자기한테는 옷 하나 안 사 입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어느 날, 아, 날 좀 아끼면서 살아야 되겠다.
왜?
너도 이렇게 딱 보면 널 많이 안 아낀 것 같긴 해. <laughs>
<laughs> 형님 실례 안 되면 사월 달부터는 스케줄이 좀 괜찮으세요? 형님?
응.
그 이정진 형 오시고 형님도 그때 형이 이정진 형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요?
어. 응. 정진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음, 음, 음.
형 되게 아끼는 동생 아니시죠?
아니야, 별로 안 좋아해. 걔 나올 때 부르지 마. 걔 나 너무 힘들게 해.
엄청 이뻐하세요, 정진 형 진짜.
아.
자, 오늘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있고 사나이 우리 태영이 형과 함께 해봤습니다. 형님 어떠셨습니까 오늘?
어, 오늘 와보니까 굉장히 날로 먹고 있네요. <laughs> 예. 효준이 채널에 도움이 된다면 언제든지 불러주시고, 또 효준이 대박 나서 우리 효준이도 자기를 아낄 수 있는 그런 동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어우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